일하는 식당에 여자친구가 놀러왔는데 갑자기 투명 괴물이 문틈 사이로 들어와 사람들 사이에서 누군가를 찾기 시작합니다. 놀랍게도 안톤에게는 그 존재를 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는데요. 온몸이 긴장으로 굳어진 안톤은 자신에게 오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며 조마조마하게 그를 지켜보고 있었죠. 문제는 그의 시선이 여자친구에게 꽂히고 말았습니다. 가슴이 철렁한 안톤은 다급하게 그녀에게 입맞춤을 보내며 얼른 이 식당에서 나가라고 신호를 보냈는데요. 하지만 그 행동이 오히려 투명 괴물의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치명적인 실수가 되고 말았죠. 괴물은 안톤이 자신을 볼 수 있는지 확인하려는 듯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는데요. 심장이 쿵쾅쿵쾅 울렸지만 안톤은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들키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무표정으로 일관했습니다. 만약 괴물이 보인다는 걸 들키기라도 한다면 자신에게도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았거든요. 다행히도 완벽한 연기 덕분에 투명 괴물은 그의 능력을 눈치채지 못한 듯했죠. 그런데 문제는 여자친구가 식당을 나가려고 하자 그 투명 괴물이 마치 먹잇감을 노리듯 그녀를 따라가기 시작한 건데요. 바로 그 순간 문 앞에서 2시 예약 손님인 억만장자를 마주칩니다. 그러자 투명 괴물은 마치 치명적인 남자의 향기에 이끌린 듯 어느새 여자친구에 대한 관심이 사라졌는지 곧장 억만장자를 따라 식당으로 다시 들어왔는데요. 여러분, 독한 향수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